올라포케 천안 불당점에 내려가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겉으로 보면 그냥 매장 방문인데 사실은 두 가지가 중요한 목적이에요. 첫 번째는 가맹 점주님의 실전 애로사항을 듣기 위함이고, 오픈한 지 이제 겨우 딱 한 달 된 완전 신생 매장이거든요. 교육장에서 배운 것과 실제 매장 운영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주방 동선, 발주, 손님 응대, 피크타임 동선 같은 것들이 막상 해보면은 다르게 느껴지거든요. 이 부분들을 직접 듣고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팁들을 말씀드리려고 내려갑니다. 두 번째는 가맹점주님의 멘탈 케어입니다. 처음 장사하시는 사장님들이 제일 많이 힘들어하는 게 생각보다 손님들이 안 계실 때 생기는 불안과 우울함이에요. 하지만 장사는 하루 한 달이 아니라 최소 1년 사이클로 봐야 되거든요. 특히 포케는 헬스장이랑 사이클이 비슷해요. 봄, 여름 이렇게 몸을 관리하려는 시즌에는 손님들이 많고, 한겨울에는 두꺼운 옷, 추운 날씨 때문에 따뜻한 국물 있는 음식을 더 선호합니다. 그래서 찬 음식인 포케는 아무래도 겨울엔 힘든 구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안 매장은 겨울에 오픈을 했습니다. 가맹 점주님께서 60대시거든요. 처음에 손님이 몰리기보다는 손님이 적을 때 차근차근 시스템부터 익히고 싶다고 하셨기 때문이에요. 이 목적 자체는 굉장히 훌륭하거든요. 하지만 막상 매출이 나오면 누구나 쉽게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. 오늘 제가 내려가는 이유는 단순히 매장을 점검하는 게 아니라 실전 운영 팁을 나누고 지금 이 단계가 틀린 게 아니라 과정이라는 걸 함께 짚어드리기 위함입니다. 이게 바로 오늘 꼭 찾아가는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.